김포 한강신도시 및 김포 장기지구 단독주택용지 공급 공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김포 한강신도시 및 김포 장기지구 단독주택용지인데 주거전용, 점포겸용 공급 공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김포 한강신도시 및 김포 장기지구 단독주택용지 공급 공고를 보면 공고일은 5월 13일자 금요일이고 신청서 제출 및 입찰 보증금 납부 기간은 5월 30일부터 5월 31일까지 10시부터 16시까지 진행이 되겠습니다. 용도는 김포 한강지구 같은 경우는 주거전용은 추첨에 의한 방법으로 진행되고 김포 한강신도시의 점포 겸용은 입찰 방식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김포 장기지구는 주거전용 같은 경우 추첨제를 통해서 공급이 되겠습니다. 명의 변경은 소유권 이전 등기까지 원칙적으로 전매가 금지되는데 예외적으로 허용하는 사항이 있습니다. 신청 자격은 일반 실수요자가 신청 자격인데 1인당 필지수 제한이 없습니다. 단 동일인이 1필지에 2회 이상 중복 신청은 불가하다는 것. 건폐율하고 용적률 알아보면 김포 한강신도시 주거전용 같은 경우는 건폐율이 50에서 용적률 80% 이렇게 나오고 김포 한강신도시의 점포겸용 같은 경우 건폐율이 60%, 용적률이 180%가 되겠습니다. 조성된 토지의 전매행위 제한의 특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예외적인 사항이 있을 경우 전매가 가능하다고 했는데 잔금 납부일 이후에는 전매가 가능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근무, 생업, 취학, 결혼, 질병치료차 이사하는 경우도 해당이 되고 상속으로 취득한 주택으로 전원이 이전하는 경우, 그 다음에 전원이 해외로 이주하는 경우라든지 2년 이상 해외 체류 시도 가능하겠습니다. 이혼으로 소유권을 배우자에게 이전하는 경우 공급받은 용지를 배우자에게 증여하는 경우도 전매 제한 특례가 되겠습니다. 채무를 이행하지 못하여 경매, 공매가 시작돼도 마찬가지겠습니다. 토지 사용 가능 시기는 즉시 사용 가능하며 잔금 완납 이후에는 즉시 사용 가능하겠습니다. 취득세는 2년 미만일 때는 토지대금 완납일로부터 60%를 지자체에 신고 납부해야 되겠고 2년 이상은 연부취득에 해당이 되어서 납부시마다, 할부금 납부시마다 60일 이내에 지자체에 신고를 해야 되겠습니다. 부동산 거래 신고는 실거래 신고 대상이므로 신고해야 되겠습니다. 대상 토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단독주택용지, 여기는 지금 김포 한강 단독 28에 주거 전용이 들어가는데 세 필지가 나왔습니다. 번지수는 확정지번은 이렇게 되겠고, 건폐율 용적률은 50에 80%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면적은 400부터 407제곱미터 면적이 되겠고, 금액은 9억 4,400부터 9억 6천까지 이렇게 되겠습니다. 신청 예약금은 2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신청 예약금은 2천만 원이 되겠고, 공급 방법은 추첨에 의한 방법으로 되겠습니다. 최고 층수는 2층까지만 되고 세대수도 2세대까지만 해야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단독 28은 생태 시범마을 일괄 분양 대상 토지로서 단독주택용지를 대표 필지로 분양을 신청하면 단독주택용지 계약과 체결과 동시에 텃밭용지도 함께 계약 체결해야 된다. 즉 연결 텃밭 용지가 있는데 면적은 15제곱미터입니다. 근데 요게 지금 이렇게 1,100만 원 정도 이렇게 텃밭 용지도 같이 해야 된다는 뜻이고, 그 다음에 김포 한강 도시 지원시설 용지 및 김포 장기 단독주택용지, 김포 단독주택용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요것도 지금 주거 전용인데 한 필지 장기동에 나와 있는데 면적은 342제곱미터가 나와 있고, 공급 금액은 5억 8,900이 되겠습니다. 여기도 최고 층수는 2층이 되고 세대는 한 세대만 들어가고 공급 방법은 추첨에 의한 방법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신청 예약금은 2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김포 한강 단독 5지구 쪽 점포 겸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단독주택 점포 겸용 용지는 한 필지가 나왔는데 면적은 323제곱미터이고 그 다음에 공급 예정 금액은 5억 6,689만 원이 되겠습니다. 요게 지금 주거용하고 비주거용으로 금액이 나눠져 있는데 주거용은 확정된 금액이고 입찰이다 보니까 입찰 높은 금액 쓴 것은 비주거용으로 나중에 포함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건폐율 용적률은 60에 180%, 그 다음에 최고 층수는 7층까지 되겠고 세대수는 5세대, 공급 방법은 입찰 방법으로 진행이 되며 입찰 보증금은 총 입찰 금액의 5% 이상이 되겠습니다. 지금 예정 금액이 아니고 자기가 입찰 금액 써내는 것의 5% 이상이 되겠습니다. 일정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신청서 제출은 5월 30일부터 31일까지 10시에서 16시까지 진행이 되고 전자추첨 및 개찰은 5월 31일 16시 30분에 진행되겠습니다. 당첨자 및 낙찰자 발표는 5월 31일 18시에 진행이 되겠습니다. 계약 체결은 LH 김포사업단에서 진행이 되겠습니다. 대금 납부 방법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단독주택용지만 한번 알아보겠는데 3년 유이자 분할 납부로 시행이 되겠습니다. 지금 계약 체결 시 10%를 납부하시고 중도금은 1회에서 6회까지 6개월 단위로 90%를 납부하시면 되겠습니다. 혹시라도 중도금 대출을 실행하시고자 하시면 대출 관련 추천서를 발급해야 되는데 총 분양대금의 20% 이상을 우선 납입해야 추천서 발급이 진행이 되겠습니다. 위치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김포 한강신도시 단독 5번하고 28번, 단독 5번 위치, 단독 28번 위치가 이쪽에 있는데 금액은 지금 이게 평당 금액으로 주거 전용은 약 778만원, 평당 778만원. 요게 지금 9억 6천을 갖다가 407.4제곱미터로 나눠서 3.3을 곱한 금액입니다. 그 다음에 점포 겸용 같은 경우는 평당 580만원이 되겠습니다. 보통 점포 겸용이 토지 가격이 굉장히 비싼데 오히려 주거 전용보다 훨씬 지금 저렴하게 나와 있습니다. 위치 때문에 그런 것인지 이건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김포 장기지구 단독주택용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주거 전용이기 때문에 단독주택용지 주거 전용 장기동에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여기 쭉 볼 것이 최고 층수는 하나, 그다음에 세대수도 하나, 요렇게 되고 제1종 전용 주거지역이 되겠습니다. 공급 금액은 5억 8,900인데 주거 전용으로 평당 가격을 보니까 568만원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요 지금 위치가 여기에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 부동산 TV였습니다.